안녕하세요. 충남대학교 자연사박물관 전시해설팀 김수아입니다. 코비드 십구가 발병한 지 이 년이 넘어가고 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는 눈에 보이지도 않는 작은 미생물이지만 우리의 생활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우리의 삶에 밀접한 연관이 있는 미생물의 세계로 가볼까요? 지구에 등장한 최초의 생명체는 바로 미생물입니다. 미생물은 지구의 대기의 산소가 증가하기 시작한 삼십오억 년 전 귀주람에서 최초로 발견되었습니다. 미생물은 매우 작아서 직접 눈으로는 볼 수 없지만 현미경이 개발된 이후로부터는 직접 눈으로 관찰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미생물 배양 기술이 개발되면서 미생물 분야의 큰 발전을 이루었습니다. 생물은 삼백육 개로 분류됩니다. 초등학교 때 배우는 생물의 분류체계가 기억나시는 분 계신가요? 속, 과, 목, 강, 문, 계 순입니다. 하위 단계일수록 가까운 관계의 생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팽이버섯과 느타리버섯은 사람들에게 친숙한 버섯들이 많이 포함되어 있는 주름버섯목에 속하는 버섯입니다. 생물의 분류는 형태, 생리, 생태, 지리, 디엔에이 등의 형질에 따라 비슷한 생물끼리 묶입니다. 생물은 핵의 유무에 따라 크게 원핵생물과 진핵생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순서로는 핵이 없는 원핵생물을 만나보겠습니다.
Oh yeah.
세균은 핵이 없는 원핵생물의 대표적인 분류군으로 단세포 생물입니다. 형태는 구형, 막대형, 나선형 등 다양합니다. 또 플라젤라라는 꼬리같이 생긴 구조를 회전하여 이동합니다. 그래서 수분이 있는 곳에서는 꼬리를 더 빨리 회전시켜서 더 빨리 이동할 수 있는 겁니다. 세균의 특징적인 구조 중 하나는 세포벽입니다. 세포벽은 펩티도글리칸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세균성 질병의 치료제인 항생제는 이 세포벽을 부수는 기작을 이용합니다. 다음은 원핵생물과 진핵생물의 특징을 반반 가지고 있는 고균을 만나러 가볼까요? 고균은 핵이 없는 원핵생물로 세포 구조 및 에너지 대사 측면에서는 원핵생물인 세균과 많은 특징을 공유하고 있지만 유전적인 측면에서는 진핵생물과 많은 특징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고균은 아주 옛날에 주로 극한 환경에서 서식하는 원핵생물로 인식되어 옛 고 세균균이라는 뜻의 이름을 붙여졌습니다. 하지만 현재는 세균과 마찬가지로 지구상의 어느 환경에서나 존재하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고균은 현재 아주 활발하게 이용되고 있는 코로나 검사 기법인 피씨알 기법에 큰 기여를 했습니다. 일반적으로 디엔에이는 체내에서 다양한 촉매를 이용하여 복제합니다. 하지만 몸 밖에서는 촉매가 없기 때문에 상온의 온도에서는 디엔에이를 복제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천구백팔십오 년 고균이 고온 환경에 적응한 특징을 활용하여 엄청난 기술인 피씨알을 개발하게 됩니다. 피씨알이란 polymerase chain reaction으로 디엔에이를 증폭시켜 미생물의 유무를 확인하는 기법입니다. 피씨알의 재료로는 디엔에이 polymerase가 필요합니다. 고온의 환경이라면 체외에서도 디엔에이를 복제할 수 있는데요. 바로 고균이 고온의 환경에서도 분자 구조가 변성되지 않고 디엔에이를 복제할 수 있는 디엔에이 polymerase를 갖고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다음은 핵이 있는 생물인 진핵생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진핵생물인 미생물에는 균류와 원생생물이 있는데요. 그 중에 균류는 크게 진균문과 난균문으로 나뉩니다. 균류의 분류체계는 다음과 같습니다. 특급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진시황제가 먹던 버섯이 충남대학교 자연사박물관에 있다? 먹으면 늙지 않는다는 전설의 풀인 불로초를 아시나요? 몸에 좋은 약용식물이나 버섯을 부르는 일반적인 용어이기도 하며 구멍장이 버섯과를 불로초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영원히 늙지 않고 오래 살고 싶어 했던 진시황은 자신의 신하에게 불로초를 구해오도록 시켰습니다. 진시황제의 신하 중 한 명인 서복은 지금의 제주도 서귀포에 위치한 정방폭포 해안에 도착하여 한라산에 올라 영지버섯, 당귀 등 고산지대에서만 자라는 불로초를 구했습니다. 이때 진시황제에게 가져간 영지버섯, 즉 불로초는 표면이 적갈색을 띠며 니시칠한 것처럼 광택이 있습니다. 칼슘과 칼륨 등 무기질이 풍부하고 불포화 지방산이 많이 함유되어 있어 성인병을 예방해주며 가래와 천식을 완화시키고 항암 효과 등 몸에 좋은 버섯입니다. 다양한 효능을 보니 전설로 내려오는 이야기처럼 불로초를 먹으면 정말 오래 살 수 있을 것 같네요.
Wow!
당신은 아메바이십니까? 라는 말은 생각이 짧거나 바보 같은 사람을 일컫는 말인데요. 하지만 실제로 아메바는 고등한 진핵생물입니다. 이 아메바는 원생생물의 일종인데요. 원생생물은 진핵생물 중에서도 동물이나 식물, 균계에 속하지 않는 생물의 분류군을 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원생생물 사이에는 비슷한 점이 거의 없습니다.
원생생물은 가짜 발이라는 뜻을 가진 위족이라는 촉수같이 생긴 돌기를 이용해 먹이를 잡아먹기도 하고 이동하기도 합니다. 또 대표적인 원생생물인 짚신벌레는 진핵생물이지만 단세포 생물이라서 상대적으로 다루기 수월하기 때문에 유전학의 연구재료로 많이 활용되고 있습니다. 바이러스는 혼자서 증식이 불가능해서 기주 밖에서는 무생물적 특성을 갖고 있는 반면 살아있는 기주의 세포 안에서는 즉 복제를 하며 세포 간 감염을 통해 증식하는 생물적 특성을 갖고 있는 병원체입니다. 지긋지긋하게 우리를 괴롭히고 있는 코비드 십구가 바로 바이러스의 일종이죠. 코로나 바이러스는 한 가닥으로 이루어진 알엔에이 바이러스이기 때문에 불안정하여 변이 가능성이 높습니다. 어서 빨리 안정적인 치료제가 개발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아쉽게도 제가 준비한 미생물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미생물들의 방대한 이야기 재밌게 들으셨나요? 우리 생활에 아주 밀접하게 관련 있는 미생물들은 우리를 괴롭히는 독이 될 수도 득이 될 수도 있답니다. 지금까지 알아본 미생물 중 유일하게 맨눈으로 볼 수 있는 균류만이 충남대학교 자연사박물관에 전시되어 있는데요. 충남대학교 자연사박물관에 방문하셔서 다양한 형태의 균류를 관찰해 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충남대학교 자연사박물관 전시해설팀 김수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What my intentions were.